오늘 새벽 제주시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충전 중이던 전기차에 불이 났습니다. 한밤중 놀란 주민 60여 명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도 빚어졌습니다. 민소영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전기차에서 뿌연 연기가 새어나옵니다. 소방대원 여러 명이 달라붙어 지하 주차장 밖으로 차를 밀어냅니다. 불이 난 전기차가 지하 1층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상에 가까스로 옮긴 전기차는 이동식 수조를 이용해 불을 끕니다. 오늘 새벽 0시 40분쯤 제주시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충전 중이던 전기차에 불이 났습니다. 잠결에 화재 소식을 듣고 놀란 주민 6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자고 있는데 방송으로 화재 났으니 대피하라고 그래가지고 놀라가지고 일단은 부랴부랴 해서 애기들 데리고 나와가지고 대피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신고 접수 1시간여 만에 화재를 완전히 진압했습니다. 전기차 화재 현장입니다. 이 사고 차량이 주차돼 있던 바닥이 시커멓게 그을려 있는데요. 차량을 지상으로 빠르게 옮겨 진화한 덕분에 다행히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화재 원인 조사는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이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동형 수조에 지금 담가 놓은 상태입니다. 방전된 후에야 화재 조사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화재 조사는 국과수, 제조사랑 합동으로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주에서는 최근 6년간 전기차 화재 16건이 발생해 1명이 다쳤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이 2018년부터 지난해까지 전기차 화재 150여 건을 조사한 결과 3분의 2가 주차 또는 충전 중에 불이 난 경우였습니다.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